높을수록 사회적인 고립감도 높게 나타나는 그런 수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간접적인 증거로 아, 고령자들이 지금 현재 얼마만큼 관계적인 부분에서 혼자서 살거나 내지는 관계적으로 단절되어 있는가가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 얘기가 뭐냐면, 근데 이들이 이전에 살, 살아왔던 삶에서 고령자로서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새로운 삶의 양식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욕구들은 있더라. 그게 이제 대부분 문화나 여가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있더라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이제 행복한 삶, 어떤 연령층이 됐든 간에 내가 행복하고 좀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앞에 여러 가지 겪고 있는 경제적, 사회적, 관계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어떻게 행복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문화나 여가적인 측면에서 수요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실제로 지금 앞에 보신 대로 은퇴라든가 소득이 좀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거나 완전히 소득이 없거나 또는 사회적인 지위가 상실됐거나, 여태까지는 사장 뭐 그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 인지도가 높고 지명도가 높았는데 갑자기 그런 사회적인 지위가 상실됐거나 배우자나 가족이 사망했다든가 그로 인한 심리적인 문제를 겪는다든가 또는 예전부터 열심히 일한 세대이기 때문에 어, 놀고 먹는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한 세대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갑자기 은퇴 후에 또는 고령이 되었을 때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그 결과 이 고령자들이 주말에 뭐 하고 보내시는가라고 봤더니 대부분 뭐로 하고 보내세요? 뭐 티비 시청, 뭐 티비 시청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여가 생활입니다만 젊은 사람들도 많이 하죠. 그런데 실제로 고령층의 경우에는 다른 활동 없이 가만히 쉬시거나 또는 예, 저기 그 티비 시청을 하거나, 심지어 제가 지역에 가보면은요, 농촌에 있는 여성 노인이라든가 남성 노인들 같은 경우에 티비도 못 보신다고 해요. 손자를 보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또는 농사일 하느라고 너무 바쁘셔가지고 티비도 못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분들의 경우에 욕구는 있으되 삶의 자체가 문화적인 여가적인 활동들은 굉장히 적게 되고, 실제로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여가생활 왜 안 하십니까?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가지고 계십니까? 라고 하면 만족보다는 불만족이 그 비율이 더 높고, 불만족한 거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 나는 거기다 쓸만한 경제적인 여유가 없고 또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이 고령층의 경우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문화적인 여가적인 측면들을 어떻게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책적으로 중요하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중요하게 생각되었던 게 이천육 년도부터 저출산 고령사회 대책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 일 차 계획부터 지금 사 차 계획까지 박 교수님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차 계획 때 참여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 계획들을 논의하면서 어, 보건복지부만 하진 않아요. 전 부처에 있는 관련된 전문가들이 모여서 위원회를 구성해서 다양한 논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논의를 하는 과정과 또 최근에는 저출산 고령사회에 대응하기 위해서 인구구조 티에프들을 만들어서 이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실제로 일 차에서부터 사 차 기본계획까지 보시면 아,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연령대별로 초기에 이제 일 차 기본계획을 어, 발표했을 때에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관심거리로 돼야 되고 정책 대상이 돼야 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들의 삶에 대해서 경제적인 활동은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접근할 건데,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들을 갖게 됩니다. 이 차 기본계획, 삼 차 기본계획, 사 차 기본계획까지 오면서 많은 부분 제가 아까 이슈가 됐던 경제적인 문제라든가 이들이 사회적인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또는 활기찬 삶을 어떻게 갈 것이고 사회의 그런 고령 친화적인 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거와 더불어서 이제 문화와 여가와 관련된 정책 영역의 과제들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 차 기본계획, 이 차 기본계획, 삼 차, 사 차 기본계획에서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 실제로 그 사회에서 요구하는 내지는 특히 이 차 기본계획 같은 경우에는 고령자들의 생산활동에 대한 참여, 사회적인 역할을 굉장히 강조했기 때문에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문화적인 여가 활동에 대한 부분들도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요. 지금 사 차 기본계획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새로운 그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서 문화적인 활동이나 여가 활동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어, 정책적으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 부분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관련된 사업을 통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이제 그 이게 이제 뭐 보건복지부도 같이 하고 있고요. 뭐 여성가족부라든가 관련된 부처들끼리 같이 협업을 하거나 관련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좀 궁금했어요. 실제로 그러면 문체부에서 하고 있는 고령자 대상의 사업들은 뭐가 있을까에 대한 걸 제가 한번 그 분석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서, 문체부에는 이제 정책에 대한 전체 일 년 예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예산서를 중심으로 전 생애 주기별로 정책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업들을 좀 발굴해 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가-, 새로 추구한 지금 대상자, 뭐 아동층, 청소년층, 예를 들면 중장년층, 고령층, 여성층 뭐 이렇게 대상별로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다음에 가로축은 지금 문체부가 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업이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일반 국민들의 향유 사업. 그러니까 그것을 좀 누리게 하고 참여하게 하고 체험하게 하는 사업의 한 틀이고요. 두 번째는 어, 그들에게 관련된 전문가 들을 양성하는 사업이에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전문적인 측면들을 좀 이렇게 만들어내는 인력을 이제 양성하는 그 창작과 창작 지원에 대한 사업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반, 기반이라는 거는 인프라를 어떻게 조성하느냐에 관련된 거고, 그다음에 산업에 관련된 거, 그다음에 국제 교류나 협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근데 이런 걸 보면 실제로 조금 어느 한쪽에 많이 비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대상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 사업 여기다 다 넣은 건 아니고요. 대상별로 지금 약간 대표 사업에 대한 것들을 좀 칸에다가 메꿔 보니까 실제로 향유 사업에 지금 대상별로 많이 접근하고 있고, 청년 사업들은 창작 지원 사업들에 많이, 그러니까 청년들은 창작하는 어, 그런 크리에이티브 활동을 하고 있는 공급자 중심으로 이들을 지원하는 방식이라면, 아동이나 어린이나 내지는 어, 고령층에 대한 부분들은 향유자, 이들은 일방적으로 받는 수혜자, 참여자로 접근하고 있는 방식을 좀 볼 수 있어요. 정책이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어서, 실제로 아까 이제 박 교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가 크리에이티브 또는 어, 창조적인 창작 활동을 하는 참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활동까지도 좀 영역을 확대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